안녕하세요. 꿀맛댁입니다. 오늘은 오징어 볶음을 만들었어요. 오징어를 통으로 달달달달 볶아줄게요. 반찬이 너무 없어서 계란 후라이도 같이 부쳤습니다. 소금을 솔솔솔솔 뿌려주고요. 김, 오징어 볶음, 계란 후라이, 알타리 김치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금이가 옆에서 안아달라네요. 남편이 금이를 안아줍니다. 저는 먹기 바쁘니까 일단 밥을 먹겠습니다. 엄마가 담가주신 알타리 김치 한 입. 음, 맛있습니다. 계란 후라이도 한 입. 맛있네요. 금이 소리 들리시죠? 니들만 먹냐, 나도 좀 주지. 금이가 화났나 봐요. 엄마가 담가주신 알타리 김치는 올해는 좀 짜게 됐어요. 그래서 일부러 좀 쉬게 하려고 일주일 동안 좀 푹 쉬게 했습니다. 그랬더니 맛이 좀 짠맛이 덜한 것 같아요. 오징어 볶음도 하나 먹어볼까요? 김도 세 장. <clears throat> 한 장은 맛이 없어요. 세 장 싸서 한 입. 냠냠냠냠. 구석에 숨어있던 스팸도 한 입. 아우, 목 막힙니다. 물도 한 모금. 남편 손 보이시죠? 남편한테 같이 찍자고 했더니 싫대요. 수염을 안 깎아서 덥수룩하고. 희한한 게 머리숱은 별로 없는데 수염은 엄청 잘 자란답니다.
아이고, 알타리 김치가 잘 안 잡히네요. 꿀맛댁 오늘 기분이 좋아 보이죠? 이제 배가 불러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아침만 해도 기분이 안 좋아서 눈에 도끼 눈을 뜨고 온 집안을 헤매고 다녔는데 말입니다. 꿀맛댁 오늘도 밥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